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후, 우후. 세상에 하루아침이야. 모든 게. 모든 것이 하루아침인데, 어, 겨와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이라는 숫자가 참 깜놀이야. 깜짝 놀랄. 밀레니엄 베이비가 엊그제 같은데. 아유, 뭐야. 이거 핀지가 지금 계속 피어나고 있는데 봄봄. 매, 이게 매실, 매화, 매, 매화예요. 매화, 매실. 이런 게 매실. 아, 세상에. 너무 예쁘죠? 사람이 근데 꽃보다 예쁘다 그래요. 꽃보다 예쁜 게 사람인데. 음, 향기롭다. 향기도 있고. 멋져버려요. 아니, 갑자기 느닷없이 이렇게 피어버렸네. 정확하잖아. 정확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아니, 바람은 좀 불지만 벌떼들이 빠글빠글해서 잘못하면 쏠 수도 있은 게. 아이고야, 세상에. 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디오 God bless you. Thanks mama I love you. 이쁘게 피주니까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그냥, 그냥. 그래서 뿌리에서 날이 좋으니까 물이 올라오겠지. 그냥 피는 게 아니야. 저것은 갓인데 저것을 갓을 저기 해가지고 갓김치를 담가요. 맛있어요. 쑥도 많이 올라오고. 우리는, 우리는 목욕탕 가는 길, 사우나. 만사 괜찮은데 사우나 가는 날이야. 목욕탕은 최소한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인데 지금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가요. 몸이 그만큼 말을 안 듣는다는 소리지. 크크크. 하여튼 좋습니다. 안전한 봄이에요. 봄이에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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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다. 아유, 근데 하늘이 왜 이래요? 봄 되면 근데 좋긴 한데 또 미세먼지 항상 뭐 이런 것도 그런 게 반반이야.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인 게.
좋다고 했어, 나쁘다고 했어, 무시무시 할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이 하루하루 시간을 내 인생길을 잘 가는 거야. 마유 있게 잘 가는 거야. 잘 못 가면 그냥 잘 지나가 못 가나 어쨌든 간에 잘 가고 잘 가야지. 그냥 바쁜 게 See you next time 또 봐요. 안녕. 꽃 구경 가야지. 꽃 구경 갈 필요가 없어. 근데 나오면 꽃 새싹도 안, 안 올랐는데 쭉 찬바람 아주 그냥 저기 할 때부터 얘는 올라와 있어. 매화, 매, 매화가 제일 빨리 피잖아. 매화가 얼마나, 매실이 얼마나 더 많이 열리는데. 열리는 거 다 누가 따가는지 <laughs> 순식간에 또 따가고 없어요. 유월 때, 유월이 되면은 매실을, 액기스를 하잖아요. 매실을 하기 위해서. 아, 방울방울, 방울방울, 방울방울. 꽃만 봐도 기분이 좋고 이쁜데 자연 더불어 더 절세. 꽃만 보고 살지. 꽃만 보고 살지요. 꽃보다 사람이라고, 사람하고 잘 지내야 되고, 사람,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 대 사람. 사람은 참 가지각색이 정이지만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 하고는 잘 지내야지. 그래도 가족들 특별히. 음. 욕심을 부리면 미움받아요. 사심, 욕심, 탐심을 내면 운명의 공동체, 운명 공동체 아니겠어요? 바바바방 바바방 하니까 꽃들도 화들짝 피고, 이게 자연, 자연의 섭리고 이치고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피는 거 아니겠어요? 좋다 좋아. 주황주황 주황주황 주황주황. <laughs> 이쁘잖아요. 그냥 이쁘죠. 귀엽죠. 사랑스럽죠. 그냥, 그냥요. 그죠? 바람만 봐도 기분이 좋은 사랑 꽃. 사람은 더 해야 되는데. 아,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이게 매실이 얼마나 열지 상상이 가는 거 아니야. 꽃이 떨어질 거는 또 떨어지고 매실이 연다고. 이런 매실을 많이 심어야지. 어, 동네방네 심어가지고 씨를 심으면 싹이 올라오고 매실이 올라와요.
아유, 홀짝으로 여기가 사우나를 가야 돼. 꽃 쳐다보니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좀 쳐다보고 가야지. 꽃처럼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 꽃처럼 이쁘게, 꽃처럼 이쁘게, 봄처럼 꽃처럼 살아요. 우리 우리 모두 함께 다 같이 물을 뜯어가지. 왜 안 가니? 운동도 하고, 어, 세상이 돌아가는 거는 설리, 설리대로 섭리대로 이치대로 그것이 하늘 뜻이 있으려니, 하늘의 큰 뜻이 있으려니 사는 거지. 우리가 뭐 어쩐다고 저쩐다고 그것이 그, 그것이 아닌 게 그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고 겸손하게 살아요. 자연 앞에 그 성경 말씀에도 있어요. 바이블에. 솔로몬의 그 얼마나 그 화려한 다 비싼 거 황금 좋은 옷 꽃보다 못하다 그랬어. 꽃보다 꽃보다는 못하다. 인생도 험하고 곰새 가는 건 그냥 봄이 오라고 했나 뭐 지금 알아서 착착 하루아침이잖아요. 봄이 오는 것도 하루아침. 여름은 또 얼마나 더울까 걱정이 벌써 되네. 벌써 이 오늘 완전한 봄, 봄 햇살이 따가워서 모자를 쓰고 나왔는데 더워요. 벌써. <laughs> 사만사온 우리나라니까. 근데 사만사온도 일일 일삼일온이야. 일삼일온. 아우, 땡볕이 너무 따갑네. 봄볕이 정말 따사롭고 햇빛부터 틀려. 햇빛부터가 봄이 되니까요. 어제까지만 해도 막 바람 불, 불이 나고 난리야. 근데 불을 어떻게 잡아. 큰일이네. 하동에도 불나고 산청에도 불나고 우리 산불이 자꾸 나가지고 그 담배꽁초 그거 틱틱 뜨고 던지고 그건 누구야. 남자들, 특히 아담도. 아, 잘해야 돼요. 단디 잘. 다 우리가 관리셈이고 이 우주 촌장셈이요. 관리셈이, 케어셈, 코칭셈이요.
두루두루 공부를 잘하고 공부인 게 다 보고도 만나는 다 공부고 참 나를 내가 되는 거예요. 참 사람, 참 나는 참 사람 되었어. 이 세상, 응? 우주천을 좌지우지 흔들어. 그 뭐겠어? 그 기도예요. 기도. 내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향하신 그 다 운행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분에게 맡기고 아, 모든 걸 맡겨야 돼요. 우리는 그저 씨 뿌리는, 씨를 뿌리는 거야. 말씀의 씨도 뿌리고 선한 영향력도 뿌리고 두루두루 좋은 것만 뿌리고 기쁜 소식을 전하고 음, 또 착한 일 하는 사람들도 소개하고 인터뷰하고 그런 개인 방송 시대니까. 그래도 뭐 개인 방송이지만 그래요. 두루두루 혼자, 혼자가 아니군요. 두루두루 잘 먹고 잘 삽시다. 잘 먹고 잘 사는 대한민국 코리아, 코리아는 사우스 코리아예요. 감사합니다. Thanks mom. Love you. 가지고. See you next time. 또 봐요. 안녕. 충성.